1994년 이후 전기, 통신, 소방, 토목, EPC 등 다양한 분야로 성장해온 기업. 거침없는 성장세로 세계 업계에서 주목받은 전문가. 삼영기업은 세계 각국의 현장에서 20여 년 쌓아온 기술력을 토대로 건축, 산업 환경까지 뻗어나가 국내 10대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경제발전의 원동력인 전기공사, 그중 발전 플랜트, 송변전, 석유화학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한 삼영기업. 삼영기업은 프로젝트의 대형화, 프로세스의 전문화를 실현하기 위해 설계, 구매, 시공 분야를 넘어 글로벌 EPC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새로운 생각과 긍정적 의지, 강인한 추진력으로 세계의 힘을 만들어갑니다. 발전소 공사의 절대 강자, 세상을 밝히는 빛의 마술사, 삼영기업. 국내 대부분의 발전 현장을 넘나들며 전기공사를 도맡아온 삼영기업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의 내일을 밝혀나갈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발전소 건립이 심장을 만드는 것이라면 송변전 공사는 혈관을 잇는 작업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송전공사와 지중화 공사는 발전 플랜트를 근간으로 뻗어나온 가지입니다. 지금 삼영기업은 송전, 지중화 분야에서 안전, 품질, 환경 분야를 아우르는 글로벌 리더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창립 이래 가스 석유화학 플랜트 전기공사의 최강자로 군림해온 삼영기업. 특히 국내 최초로 설치된 고도화 설비공사인 울산 뉴 FCC, 대산 UTO 프로젝트, 인천 V 프로젝트 중 울산 뉴 FCC 공사에서는 최단 시간 준공을 이뤄내며 발주처로부터 기네스북에 오를 만한 기록이라는 공로와 함께 실력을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동맥인 고속철도와 도심교통의 해결사 전차선 분야에서도 삼영기업의 꿈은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의 창의적인 열정과 미래를 위한 끊임없는 인재 육성 노력은 철도시설공단으로부터 받은 표창장을 넘어 우수한 품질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랜드마크를 짓는 10대 건설사의 우수협력업체 삼영기업. 삼영기업은 방대한 시공 실적, 지속적인 기술 개발, 무재해 현장, 완벽 시공 실력을 기반으로 아파트 현장은 물론 연구소, 빌딩, 주상복합, 터널, 초고층 건축물 등 다양한 빌딩 하우징 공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삼영기업은 일반 건설업인 토목건축 공사업, 산업환경설비 공사업은 물론 토목 등 전문 업종에 이르기까지 차세대 종합건설업으로의 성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삼영기업은 더욱 다양한 종합건설 분야에서 자리매김하기 위해 정진할 것입니다. 나아가 삼영기업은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 배출량 30% 감소 정책에 따른 환경 친화적 에너지 추세에 발맞추기 위해 화석연료를 대체하는 연료전지, 풍력, 태양열, 조력발전소 건설 참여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더욱 지속가능한 고효율 신재생에너지 생산, 삼영기업의 기술이 함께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받은 신뢰, 대한민국 경제와 함께 성장해온 성과는 세계의 무대로 이어졌습니다. 2008년 아랍에미리트의 아부다비 관제탑 공사를 일괄 수행 방식으로 세계 시장에 진출한 삼영기업. 루와이스 정유시설, 샤가스 석유화학 플랜트 공사를 수행하며 삼영기업의 기술은 아시아의 희망 베트남 하비코 타워를 지나 뜨거운 중동의 태양 아래서 요르단 삼라가스 터빈 발전소, 알제리 아르주 정유공장, 비스크라 발전소, 사우디 마라픽, 쇼아이바, 얀부2 발전소와 샤이바, 자잔 정유공장, 이라크 비스마야 신도시 건설에 안주하지 않고 태평양을 건너 북미 캐나다로 내달렸습니다. 2014년에는 지구 반대편 유럽 대륙의 루마니아에 순환고속도로와 발전소를 세우기 위한 세계로의 더 큰 가능성을 예고했습니다. 해외 공사 전문 업체인 삼영기업에서는 국방의 의무를 대체하여 준비된 인력이 빠르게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하는 병역 특례 업체의 역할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각종 자격증을 보유한 150여 명의 우수 인력을 포함한 300여 명의 정규직 직원, 그리고 국내 계약직을 비롯한 해외 2,500여 명의 인력들은 어떤 공사에도 대처할 수 있다는 탄탄한 자신감과 사람 간의 믿음으로 세계의 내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삼영기업은 더욱 신뢰받는 기업으로 우뚝 서기 위해 제2의 도약을 시작할 것입니다. 나아가 최고의 기술, 최선의 열정으로 세계 넘버원 건설공사 기업이 될 것입니다. 더 나은 세상을 향한 눈부신 기술. 그 중심에서 삼영기업이 늘 함께하겠습니다.